자.. 이제 재밌다라고 투표한 사람들 다들 숙청해버릴까 이제? 야 쩐다 진짜. 어 <laughs> <laughs> <오>, 뭐야 이 <이거. 웃음> 아, <laughs> 서로 죽여라 이제. 바로 쓰네 이제 그냥 저는 이제 받아들이기 했어요. 지금 서버 상태가 맛이 아닙니다. 마탱이 갔어요. 지금 다크소드, 아, 참, 다른 시리즈는 이 정도까지는 아니었는데. 아 그런데 실제로 설리반 대검이 진짜 아모리였으면 진짜 좀 반전이겠다 설리반이 아모리 기사였다? 설리반이 흉내낸 게 맞다고? 하긴 그 어디냐 로스릭 쪽에 보면은 설리반 검이랑 좀 비슷한 석상이 있어요 검 들고 있는 석상이 있거든요 그래서 설리반이 그석상의 주인공이 아니냐라는 말도 있어요 그런 설이 존재하긴 합니다 그래 똑똑한 넘더가 엘든링 모션 봤냐고요? 난 직접 하기도 했어요. 그래서 엘든링 안살 겁니까? 그래서 엘든링안살 거야? 저는 엘든링 관련해서 게시글 덧글이라든가 그거 볼 때마다 참 웃긴 게뭐 기존에 있던 모션 비슷하다 뭐말 나올 수 있어요 나올 수 있는데 뭐 식상하다 그래픽이 구리다 <laughs> 하지도 않고 그냥 보기만 했는데 아 물론 물론 그런 걸 말할 수 있는데 그래서 안살 거야? 알겠어 알겠어 싫으면 하지 말든가 에이 그렇게 나오지 말고 자유로운 그 의견을 뭐 해야죠 저는 덧글 같은 거 보면서 그냥 그냥 그러려니 해요 이제는 옛날같았으면 나도 그냥 뭐라도 뭘 말을 했을 텐데 이젠 그냥 그러려니 해 아, 이런 사람이 있고 저런 사람이 있는 거지 좀 귀찮아져 그런 거 있잖아 인터넷에서 반박해봤자 소용이 없는 게 감정 소모만 하게 돼요 나만 힘들어져 없지 않아 싶죠 올잘 막았네 근데 지금까지 프로이그 그래픽 가지고 좋은 이제 그걸 받은 적이 없어요 애초에 디자인 쪽에 호평을 받았지 그 그래픽 있죠 그래픽가지고 호평 받진 않았어 사실 그래픽 하나만 가지고 따지는 애들은 진짜 프롬 게임 관련 진짜 아무것도 모르는 애들이고 맞아 맞아 그 특유의 느낌 그 특유의 느낌이 너무 좋아 처음 게임이 불본이라서 참다행이었어 하면서 충격받았잖아 이런 게임이 있구나 그 정도로 스콜라가 아닌 게 천만다행 스콜라도 재밌다고요 아 여기서 이제 조사 좀 해볼까 투표가 어지 추가 투표 허용? 이건 뭐지 아 추가 투표 허용 와 이렇게까지 페레 함정이라니 뭔 소리입니까 뭔 소리야 아예 뭔뭐 숙청이야 옛날 같던 숙청하는데 이젠 아닙니다 뭐 숙청까지 나도 솔직히 하나 말할게요. 스콜라, 재밌긴 해. 몇개 파트는 재밌는데, 짜증나는 게 많은 것 뿐이지. 좀 더러워, 게임이. 더러운 것 뿐이야. <laughs> 3600 <laughs> 이렇게 투표 조작을 한다고? <laughs> 아니 저렇게까지 저렇게까지 <laughs> 잠깐만 일단은 봤는데 일단 재미있다가 53표고 재미없다가 37표예요 그러면은 채널 포인트 안 걸고 한 번만 건다면 어떻게 되는가 그러면은? 이것도 궁금하네 자 이제 재밌다라고 투표한 사람들 다들 숙청해버릴까 이제? <laughs> <laughs> 왜냐 난 여기 방장이거든 진실의 방으로 레이 골은 뭔가 좀 사람을 지치게 만드는 게 있어요 왜 짜증나는 부분까지 즐겨야 아 아, 거기까진 난, 나는 솔직히 잘 모르겠어 불사대가 좋다 싫다로 2차 투표하자고 이번에는 <laughs> 아이 사람들 아 태양전사였는데 심지어 아 역시 나한테 100명은 나한테는 사친가 야, 잠옷까지 올라갔어. 얘신분이 대단한데, 아, 미안합니다. 봐봐, 뭐야? 이거 야, 니들 뭐야? 야, 쩐다. 진짜 아까는... 아까는 이렇게까지 하진 않았는데, 이렇게 심하진 않았는데, 대단합니다. 진짜 대단해. 어, 뭐야? 내가, 내가 그런 걸로 속을 거 같아? 그리고 오늘 은근히 오시는 분들이 있으신 거 같은데 항상 말씀드리긴 드리지만은 내가 소환은 해드려요 1렙부터 만렙까지 전부 다싹다 다 소환은 해드리는데 내가 소환만 해드리지 지켜드리진 않습니다 살아남는 건 알아서 하십시오네 <laughs> 알겠습니다 억울하다고요? 힘을 기르십시오. 근데 거기에서는 나도 포함이에요. 중요한 건 나도 당했어요. 몇 번. <laughs> 참고로 나도 당해 나도 몇번 당했습니다. 그러니까 알아서 살아남으십시오. 역시 이미 끊어져 있군. 당연하게도 끊어져 있습니다. 쓰레기는제거 해야면. 저 쓰레기. <laughs> 현실 세계에 존재해서는 안될 쓰레기. <웃음> <웃음> 혼자 살아남았어. 으. Yeah. <laughs> 제기를 제기를 <해야> <laughs> 이봐, 이 전장에서는 힘만으로 살아날 수 없어. 나는 그 거기에 광기의 재미만 더했을 뿐. 이 혹독한 세상에서는 그냥 살아남을 수가 없지. 과거 내비되면 어떻게 되냐고요? 그냥 저절에서 저 가만히 있어요. 그런 설이 있어요. 저 설리반의 짐승이 알고 보니까 원래 성직자였다라는 설이 있어요. 왜 그러냐면은 저렇게 빈사 상태에서 기도를 하는 거는 원래 성직자가 아니었나. 목숨을 구걸하는 것도 보이겠지만은 한편으로는 성직자가 아니었을까? 뭐 애초에 엘드리치도 성직자였으니까. 그런데 시기는 하다 보니까 저렇게 된 거고 괴물이 된 거고. 참 기구합니다. 다크소울 보스 같은 거 스토리 보면은. 야. 생긴 거 보니까 다들, 다들 미남이네, 이 정도는. <웃음> <웃음> 아우 끔찍하다. 아우. <laughs> 아 그래, 이 정도면 미남이지. 허마의 장, 희망평과 절망평. 아니, 난절망평가 아, 선생님, 이 세계관에서 희망을 찾습니까? 정말 어리석군요. 정말 어리숙한 사람이군. 이 세계관에서 희망을 찾아. 꼭심면에서 태양을 찾는 것과 똑같군. 저는 척추의 요정이에요. 여러분, 허리를 피고 사세요. 이게 당신의 척추입니다. 무이가 없다고요? 무이 원래 없는데? 아, 잠깐 무위라는 보스가 있던가? 무 무이? 왜? 왜? 뭔? 뭔 무위? <laughs> 개판 이군 <laughs> 뭐 하시는 거죠? 그건 제 잔상입니다만. 예요 예예예예 예요 예 이게 이 녀석이요 <laughs> 이 녀석이요 이 녀석 <laughs>